호주 여행 가는데 이거 뭔데?
트래블.
트라블 월렛?
응, 응,
카드? 이게 뭐 하는 건데? 이게 뭔데? 트래블 월렛?
응, 응.
이게 카드야? 이게 뭐 하는 건데?
해외여행 갈 때 쓰는 거.
호주에서만 되는 거야?
아니, 다 되지. 충전.
어, 유럽, 아시아, 북미, 남미, 오세아니아, 아프리카 다 되는데 뭐가 되는 거야?
이것만 있으면 다 된대. 결제가 다.
아, 아, 한국의 그 신용카드처럼 모든 거 다 할 수 있다고?
해외에서. 응,
거기선 신용카드 안 되니까?
응. 신용카드 되지. 되는데, 환율도 여기가 더 좋지.
음. 아, 그럼 이거 하는 게 더 저렴한 거야?
응,
트라블 월렛?
응.
트라블 월렛 같은 경우는 신청 어떻게 했는데?
이거 애플 깔면 바로 와.
애플? 돈 들어?
안 들지.
무료야?
응.
어. 그럼 여행 갈 때는
충전하면 계좌에서 바로바로 나가고.
충전 눌러봐.
아, 지금 충전 이미 했는데. 이거 하면
어. 어. 계좌에 내 거 입력한 거야?
이미 했지.
어.
처음에.
얼마 했는데? 18만 원?
아까 했어.
아, 200달러로 이렇게 자동으로 되는 거네.
응.